운이 좋았다고 말하는 사람들. 1000명이 넘는 성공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나는 늘 한 가지 같은 질문을 했다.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나요? 비슷한 질문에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똑같은 대답을 했다. 운이 좋았어요. 뻔하디 뻔한 이 대답이 처음에는 식상했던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그 말의 무게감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졌다. 안녕하세요. 마음이 머무르는 책방입니다. 오늘은 내 안에 잠든 운을 깨우는 7가지 법칙이 담겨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이 책의 저자 김도윤님은 자기계발 분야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구독자 149만 명이 넘는 유튜브 채널 김작가TV 운영자로서 10년 동안 1000명이 넘는 성공한 인물을 인터뷰해온 전문 인터뷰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잠든 운을 깨울 수 있는지 그 방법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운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운이라면 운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인생을 살면서 내가 한 노력을 운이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그렇다면 운은 누가 가져다 주는 걸까? 바로 질문 속에 답이 숨어 있다. 누가, 즉 사람이다. 운을 가져다 주는 건 사람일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에는 1982년 부산에서 법률사무소를 함께 운영하며 인권변호사로 활동한 두 인물이 있다. 바로 16대 노무현 대통령과 19대 문재인 대통령이다. 정치색을 떠나서 혹시 그런 생각을 해봤는가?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중 대통령이 나올 확률은 몇이나 되는지, 그리고 자신의 지인 중에서 대통령이 나올 확률은 몇이나 되는지를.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이 현실이 되었던 이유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이다. 투자의 세계에도 이런 인연은 존재한다. 세계 최고의 부호 중 한 명인 워런 버핏은 혼자서 지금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다. 버핏의 투자 인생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 찰리 멍거를 만나기 이전과 이후로 구분될 정도로 그에게서 큰 영향을 받았다. 버핏은 멍거를 내 사고의 지평을 넓혀줬다 라며 최고의 존경을 표현했다. 멍거를 알기 전 버핏은 헐값에 주식을 사서 차익을 남기는 담배꽁초식 투자를 하는 투자자에 지나지 않았지만 멍거의 가르침을 통해 성장 가치가 있는 기업의 주식을 사며 오마하의 현인으로 거듭나게 되었다. 평생 동반자인 멍거를 만나지 않았다면 버핏은 지금과는 다른 길을 걸었을지도 모른다. 우리 주변에 대통령이 될 사람이나 세계 최고의 부호가 될 사람까지 둘 순 없겠지만 그래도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을 곁에 둬야 하지 않을까. 나 자신도 알지 못하는 좋은 운과 나쁜 운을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내게 주고 있을 테니 말이다. 어쩌면 대부분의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을지 모른다. 주변에 나보다 좋은 사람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실제 내 주변에는 나 같은 사람밖에 없다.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누구도 만날 수 없다. 운이라는 건 내가 가만히 기다린다고 저절로 오는 게 아니다. 내가 직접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운은 사람이 주는 경우가 많다.
물론 10명쯤 만나면 실제 내일에 도움이 되는 사람은 한두 명뿐이고 나머지는 별 의미 없거나 최악의 경우 사기꾼도 들어 섞여 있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만나야 10명 중 1명인 진짜를 발견하고 100명 중 10명인 좋은 사람을 발견한다. 결국 모든 성공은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서 비롯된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노력을 한다. 그런데 그 노력은 다 조금씩 떨어진 위치에 점으로 존재한다. 그 점들을 연결해 주는 게 바로 사람이다. 그렇게 흩어져 있는 점들을 선으로 연결할 수 있을 때 성공의 문이 열리는 것 아닐까. 바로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운 아닐까. 책 속에 사람이 있다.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을 직접 만나기는 쉽지 않다. 현재의 내 위치에서 만날 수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도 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성공한 사람의 내공이 담겨 있는 책을 읽는 것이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1000명이 넘는 성공한 사람을 만났기에, 3000권이 넘는 독서를 했기에, 오랜 시간 작가로 살아온 나이기에 확실히 말할 수 있다. 책 한 권을 읽는 것은 그 사람을 한번 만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왜냐하면 그 책 한 권에는 그 사람 인생 전체가 담겨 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는 경우는 많습니다. 저자는 발전하기 위해서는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배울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 또한 그런 사람을 알아볼 수 있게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앞으로 걸어나가는 작은 노력들이 쌓이고 쌓여서 작은 점으로 남게 되면 어느 날 그 점을 이어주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운이라는 것도 나의 노력이 쌓일 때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 행복한 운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 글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